안녕하세요. 진아갑니다. 제가 예전부터 꼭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가 있는데요. 바로 일본에서 자취하기입니다. 자취생처럼 이박 삼 일 동안 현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직접 요리를 해먹으며 일본 자취 라이프를 체험해보려고 합니다. 첫날은 도착하자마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키와미야 함바그를 먹으며 여행 시작의 설렘을 달랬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나베를 해 먹어볼 생각이에요. 이 후쿠오카가 모츠나베가 유명한 곳이어서 모츠나베를 해보고 싶은데 장을 한번 볼게요. 모츠나베 제일 중요한 양배추. 오, 이게 십팔 엔이고 얘는 사분의 일 통 칠십팔 엔. 오, 좋다. 이만큼으로 사야겠습니다. 칠십팔 엔. 표고버섯도 이렇게 조그맣게 파네요. 백오십팔 엔. 이것도 사겠습니다. 뭐야? 양배추 더 싼 걸 발견했다. 이게 반통인데 육십구 엔이에요. 이걸로 사야겠다. 개꿀. 또 나베에 들어가는 게 숙주. 와, 숙주. 이렇게 조그맣게 팔고 있어요. 삼십팔 엔. 너무 좋은데? 하, 이것도 넣을까요? 팽이버섯. 맛있긴 한데 넣으면은. 그죠? 근데 점점 스케일이 커져가지고 조금만 더 고민해보자. 오케이. 그리고 나베에 들어갈 만한 게 요 정도면 된 것 같아. 나베 주재료를 골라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고기들이 많죠. 근데 대창은 없을 것 같단 말이지. 어, 있다. <laughs> 대박. 대박이에요. 이게 모츠나베 고기래요. 여기 보면은 요 모츠나베 전용 소스도 들어있어요. 이거 하나면 끝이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혹시 오셔서 뭐 만들어 드실 분들은 이거 사셔도 좋거든요. 이거 넣어서 그냥 재료만 넣어서 끓이면 끝. 저거 진짜 맛있어요. 강추. 면이 하나 있으면 좋긴. 아, 근데 면을 먹지 말까? 살찌니까? <laughs> 모츠나베 먹으면서 면 먹으면 살찌니까 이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번 컨텐츠의 제일 중요한 주방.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도 있네요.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조리도구들도 있습니다. 칼도 있고, 있고, 가위, 집게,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 이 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갑자기 불이 켜졌어. 내가 안 켰는데. 졸라 무섭네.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면 어이? 문이 두 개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는 화장실이겠지? 이게 화장실이겠죠? 무섭네. 오, 세탁기도 있네. 참 좋은데. 다시 이 문을 열면, 오, 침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혼자 자려니 무섭네. 어떡하지? 밤에 술을 먹고 그냥 기절을 해야 되나? 요리를 시작해볼 건데 그 전에 일단은 써야 되는 식기들은 미리 이렇게 다 씻어놨어요. 그리고 얘 이거 뚝배기는 제가 한국에서 가지고 온 거, 얘도 제가 한국에서 가지고 온 겁니다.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야호!
제가 마실 물을 안, 가- 안 사왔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일본이 세계에서 수도가 가장 깨끗한 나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껍질만 하나 벗겨서 아까 샀던 이 소스를 넣을게요. 어, 냄새가 그럴싸해. 연근 세 장. 뭔 맛이지 이게? 응? 뭔 맛이지? 일단은 얘를 안 넣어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넣어볼게요. 이렇게 또 우러나오면은 또 맛이 달라질 수 있다고. 맛있어야 되는데 맛이 없으면 안 되는데. 숙주 넣을게요. 어, 부추향 진짜 좋다. 망한 것 같아.
God, please, no!
망해버렸어. 그냥 모츠나베는 사드세요, 여러분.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육수는 별로 맛이 없어요. 그런데 대창이 너무 맛있다. 간장 찍어서 양배추랑 같이. 음, 음, 맛있다. 음. 그 해먹는 거에 대한 좋은 점은 대창을 와장창 넣어서 먹을 수 있다는 점이죠. 어른의 모츠나베랄까? 어른의 flex. 내일 아침밥과 도시락 재료를 사러 장을 보러 왔어요. 근처에 이거를 사볼게요. 츠쿠네? 명란이 들어있는 한 팬인가 봐요. 이거 적다. 이게 조금 더 인기가 많다고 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여행까지 가서 요리를 해먹고 궁상을 떠냐. 짜라란. 음. 그렇지, 이거지. 계란 터뜨려갖고. 와, 진짜 미쳤다. <laughs> 음. 와, 진짜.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도저히 아침을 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아침은 건너뛰고 버터를 부어줘요. 그다음에 이대로 저어줄 겁니다. 어이씨, 이거 되게 눌러붙네. 어이, 망했다. 이게 팬이 제가 처음 사본 팬이라 어이, 눌러붙네 엄청. 에헤이, 조졌네 이거. 어허이, 큰일 났다. 괜찮아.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했어. 살려보자, 살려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사는 것 같아. 오예. 됐다, 됐다. 뭐야. 맛살을 여기에다 꽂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떻게 꽂혀? 안 들어가는데? 수술 들어갑니다. 뗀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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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으면 되지 뭐. 꼭 꽂아야 되나? 감쪽 같쥬? 명란 한 팬을 구워줄 거예요. 뽕실뽕실해, 뽕실뽕실. 한 팬도 두 개. 이 도시락통에 넣어줄게요. 오, 그럴싸하죠? 이 정도면 예쁘지 않나요? 그렇지. 이 느낌이지. 괜찮죠? 뜨든 동맥경화 걸릴 것 같은 도시락. 동맥경화 도시락이라고 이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Yes! 제가 오늘 할 거에 대해서 브리핑을 좀 해드릴게요. 공원에서 점심 도시락을 먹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칼디라는 곳에 가서 쇼핑을 좀 할 예정입니다. 또 마트에 가서 뭔가 맛있는 요리를 한번 찾아서 해 먹어볼 생각이에요. 짜잔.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좀 무겁다. 빵에 발라먹는 스프레드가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없잖아. 아, 여기 있다. 찾았다. 맞습니다. 예. 이거 근데 기내가 탑승이 되나? 인형도 하나 샀어요. 이렇게. 이거는 선물 주려고 샀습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엄청 횡한 공터. 일단은 제일 궁금했던 나토 계란말이부터 먹어볼게요. 음, 음, 계란말이 나토 넣는 게 은근히 어울려요, 진짜. 밥도 한 입. 다음은 한펜. 음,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가운데 명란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냥 명란 아니고 명란 크림이어가지고 이 한펜의 부드럽고 촉촉하고 폭신한 식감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터져버린 치쿠와와 맛살. 음! 다음은 소세지. 그냥 일반 우리나라에 있는 에스엠뽀득 맛이에요. 에어비앤비 빌리니까 도시락 싸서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혹시 커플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마트에 파는 반찬 같은 거 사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도시락 싸서 한 끼 때우는 것도 아주 좋은 여행 코스이지 않을까. 현재 시간 네 시 사십칠 분입니다. 마트에서 무려 이 장어를 발견했습니다. 장어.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장어덮밥을 해 먹어볼 생각이에요. 어휴, 불안해. 장어 칠천구백 원이에요. 한 마리에. 구워줄 건데 꼬리가 튀어나오네. 밥, 아까 남은 일회용 밥을 이렇게 펴놨거든요. 그 위에 계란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오, 오, 그럴싸해. 파랑 먹으면 맛있겠지? 왠지 어울릴 것 같아. 먹기 좋은 크기에, 한 입 크기로. 다음. 좋았어. 하나, 둘, 셋. 짜라란.
음? 개 맛있는데? 만드는데 만 원도 안 들었어요. 장어 칠천 원, 계란 두 알, 파 어제 쓰다 남은 거, 밥 반 개, 구천 원 정도 들었을까? 근데 와, 이거 지금 버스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대형 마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뭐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거기 일 층에 이렇게 뭔가 게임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되게 커다란 쇼핑센터라고 해가지고 <laughs> 신기하네. <laughs> 진짜 오락기가 많네. 우와, 이런 것도 뽑냐? 이건 또 뭐야? 공을, 공을 뭐 어쩌라는 거지? 근데 일본에 진짜 신기한 게 이런 빠찡코 같은 게 애기들 올 수 있는 오락실에도 있어요. 근데 애기들은 못하게 하겠지? 이미 저기 애기가 하고 있어. 근데 문제는 저게 되게 그림이 되게 선정적인 그림인데 해도 되나? 오, 여기 그거다. 이 카트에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기계가 붙어있는, 이렇게 바코드 딱 찍으면 여기 얼마 이렇게 뜨는. 오, 너무 신기해. 뭘 살지 안 살지 모르겠지만 궁금하니까. 음. 와, 무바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늘 느끼는 거지만 일본은 과일이 너무 비싸. 과일이 너무 비싸서 먹을 수가 없어. 세상에 방울토마토가 요만큼 들었는데 사천 원이. 열 알도 안 되는 사천 원. 미친 거 아니야? 과일이 비싼 이유를 아시는 분 있나요? 근데 또 해산물은 겁나 싸요. 왕큰 블랙타이거 새우가 육천 원이에요, 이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마리. 거의 방토 한 알과 같은 새우 한 마리. 이 머선 일이고. 집에 가는 중인데 지금 여기 맥도날드가 있거든요. 최근 일본에 맥도날드에서 파는 한정판 디저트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버스 오기 전에 빨리 가서 그거를 한번. 없네. 에이씨. 마지막으로 먹어볼 거는 가라아게랑 양배추 샐러드. Cheers! 하...
음, 음, 정말 음. 잘 있어라. 나는 간다. 이박 삼 일 후쿠오카 집밥 여행이 끝났습니다. 여행하면 맛집이나 관광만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하루 정도는 장을 봐서 집에서 밥을 해먹는 것도 굉장히 색다른 추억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제 영상이 어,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영상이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재미있는 곳으로 진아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나갑니다. 오늘도 갑니다. 작은 가방 설레는 맘 지나갑니다. 당신과 갑니다. 웃고 떠들고 또 웃습니다.